네, 오늘 어떤 농가분이 배추 농사를 지셨는데 배추잎을 따왔습니다. 여기 보니까는 이렇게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요 부분, 이 지도를 그린다고 하죠. 요 부분은 아메리카 잎굴파리입니다. 요거는 아메리카 잎굴파리 약을 주시면 되고요. 요 부분이 약하게 흐릿하게 이제 거뭇해지게 나타났는데, 요 부분과 요건 더 진행이 돼 가지고 이렇게 거뭇하게 나온 거, 요런 부분들은 칼슘과 붕소 결핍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칼슘과 붕소를 주시면 되는데, 나중에 이제 이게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은 이 배추가 포기를 않고서 완전히 이제 알이 꽉 찼을 때 배를 딱 갈랐을 때 이 속이 시커멓게 나옵니다. 보시면은 이 사진에 같이 이렇게 이제 시커멓게 속이 시커멓게 나오는 그런 배추를 보실 수가 있는데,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 제품 불가사리를 주셔야 되고, 이 안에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침투제와 붕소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했는데, 요거는 이제 붕소가 들어간 이유는 이 불가사리 이제 칼슘이 붕소와 같이 손을 잡고 이동을 잘하기 때문에 붕소가 들어가 있고, 또 침투제까지 들어간 이유는 흡수가 좀 잘 되게끔 하기 위해서 이 불가사리 제품에 붕소와 침투제를, 요거는 배추에 이러한 것들, 배를 갈랐을 때 검게 썩는 거, 그 다음에 토마토 배꼽 부분이 썩는 거, 그 다음에 수박에 이제 공농과, 박수박이라고 하는데 공농과 현상, 고추의 끝이 마르는 탄저병으로 오인을 많이 하는데, 이 끝이 마르는 칼슘 결핍 증상, 사진에 안 나타났지만 꼭지가 노랗게 변하는 그런 현상, 인삼밭에 이런 다양하게 모든 작물에 줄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요 같은 배추잎을 봤을 때는 아메리카 잎 굴파리 약하고 붕소와 칼슘이 들어있는 이 제품들을 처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